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디, 말티즈, 에디랑 같이 미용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오늘의 주제는 초보 미용사들을 위한 이야기예요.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일 위예요. 일 위. 정말 제일 많이 키우는 견종이고 인기로는 일 위예요. 일 위. 근데 말티즈는 정말 예쁘고 눈도 동그랗지만 말티즈만의 그 까칠함이 있습니다. <laughs> 아시죠? 말티즈 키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기만의 그게 있죠, 말티즈는. <laughs> 처음에 손님이 왔을 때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해요. 손님이 원하는 스타일. 손님은 짧은 걸 원하는데 내가 길게 해준다. 그러면 컴플레인이 걸리겠죠? 그래서 정말 소통이 중요해요. 손님이 보호자분이 뭐, 뭘 원하는지, 몸톨 길이는 뭘 원하는지, 스타일은 뭘 원하는지, 그 다음에 얼굴은 짧게 원하는지 크게 원하는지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우선 오자마자 발톱부터 잘라야 돼요. 발톱이 길어서 온 애들이 있으니까 그런 발톱이 미용하다 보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철장에 절대 가두시면 안 돼요. 왜냐면 철장에 가뒀다가 철장에서 발톱이 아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유관순 누나처럼. 그래서 저는 미용을 왔을 때 첫 번째로 발톱부터 자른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에 발톱이 강아지는 하나, 둘, 셋, 네 개지만 가끔 여기에 하나 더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안 그러다가 밀 때 같이 밀어버리면 발톱이 같이 나가겠죠? 아, 그리고 처음에 가격도 얘기해야 돼요. 처음부터. 가격을 미리 얘기해야지. 나중에 얼마 추가 비용 나왔습니다. 뭐 이러면 안 돼요. 절대. 먼저 가격이 얼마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저는 몸무게를 재지 않습니다. 강아지도 솔직히 자존심이 상하죠. 몸무게 재고 싶겠어요? 저는 몸무게를 절대 안 재요. 뭐 동물병원이나 어느 데 가면은 몸무게 재서 미용비를 올려받더라고요. 아, 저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강아지도 수치심이라는 걸 느껴요. 그래서 저희 샵에는 아예 몸무게 재는 그게 없어요. 저는 그냥 키로수로 안 따져요. 미용법으로 따지죠? 키로수로 절대 안 따져요. 뭐 뚱뚱한 게 죄예요? <laughs> 아무튼 그리고요, 두 번째, 미용이 끝나면 미용이 끝나기 십 분 전에 미리 연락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보호자분도 오는 시간이 있겠죠? 그리고 또 이야기를 하자면요, 미용하다 보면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있어요. 뭐 그럴 때 이런 목줄 이렇게 해놓고 가시죠. 안 돼요. 절대. 이러다가 애기가 이렇게 넘어지면은 바로 이렇게 목이 쫄라요. 이 사고 굉장히 많습니다. 절대 목줄을 해놓고 애기를 화장실이나 어, 아무데나 가지 마세요. 애들 잠깐 사이에 이게 얘가 움직이다 보면 이렇게 다이에서 이렇게 하면 목이 이렇게 매달리는 거, 아, 정말 끔찍해요. 안 돼요. 절대 목 매달리고 어디 가시지 마시고 강아지한테 한눈 팔지 마세요. 정말 이 사고 많습니다. 의외로. 조그만 공간에서 미용을 한다는 게 얘네들도 답답해요. 사실. 공황장애가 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넓어요. 넓은 곳에서 해요. 좁은 곳에서 동물병원 같은 보면 샵앤샵이라고 조그만 방에 들어가서 보호자분들이 강아지를 못 보게 하죠. 저는 그거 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초보 미용사들 분들한테 부탁을 할게요. 강아지들 말 안 듣는 강아지도 있죠? 절대 때리지 마세요. 강아지 나 사람이나 때린다고 말 안 들어요. 절대 안 들어요. 사람이나 강아지나 때리지 맙시다. 때린다고 말 듣지 않아요. 때린다고 말 들을 거면 다 때리고서 미용하게요? 절대. 강아지들은 때리면서 미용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도 마찬가지고, 음, 꽃으로도 폭력은 때리면 안 됩니다. 폭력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철장에 가다 놓는 거 싫어해요. 애들이 분리불안을 느낀단 말이에요. 차라리 안전문을 해놓고 보호자분 올 때까지 안고 있던가 아니면 그냥 놀게 풀어주세요. 철장에 가다 놓으시면 얘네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여기 보시면 수염이 있거든요. 강아지들은 다 수염이 있어요. 근데 이건 저만의 노하우인데요. 저는 무조건 막가위가 하나 있어요. 그냥, 그냥 막 쓰는 가위. 이걸로 수염을 무조건 잘라요, 저는. 고양이는 수염 자르면 안 되지만 강아지는 수염을 잘라도 돼요. 제가 수염을 자르는 이유는요, 결국 미용은 결이거든요, 결. 근데 이 수염 때문에 결이 안 잡혀요. 그리고 이 수염 때문에 우리 가위가 상하게 돼요. 털 때문에 상한 게 아니에요. 이 수염 막 치다 보면 가위가 상한다니까요. 근데 이렇게 막가위로 수염을 미리 쳐버리면 이런 가위, 진짜 비싼 가위로 했을 때 가위가 더 오래 쓰고 오래 쓰겠죠? 저는 그래서 가위가 다 이십 년 뭐 이렇게 돼요. 사용한 지가. 내 가위 소중하니까. 그리고 가위는 다른 미용사들 분들 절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사람마다 가위질하는 게 틀려서요. 다른 사람 손 타면 가위가 틀어지게 돼요. 그래서 절대 가위는 다른 미용사분을 빌려주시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이 가위라는 것도 내 손에 맞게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항문암 꼭 짜주셔야 돼요. 귀찮다고 안 짜주시면 안 돼요. 집에서 보호자분들 짜기 힘듭니다. 그래서 미용사분들이 잘라야 됩니다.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보호자분들하고 소통. 소통 정말 중요해요. 미용 전에 정말 귀찮게, 정말 귀찮게 하더라도 끝까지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한번 이제 미용하고 난 다음에 기록을 해놓으면 다음에는 또 안 물어봐도 되겠죠? 그리고 또 팁이 하나 있다면 발톱을 자르고 난 다음에 발톱갈이 있죠? 발톱도 꼭 갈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집에 가서 보호자분들 얼굴 이런데 다 핥혀요. 반갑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다 핥혀요. 그래서 발톱도 꼭 갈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깃털 뽑을 때 이어 파우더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거. 미용을 하고 나서요. 눈에 안약에 꼭 식염수나 안약을 꼭 넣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미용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보면 눈 안에 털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털이 하나라도 있다면 애들이 간지럽겠죠? 그러면 집에 가서 막 비벼요. 그러다 보면 눈이 부어요. 그쵸? 이거 은근히 이 컴플레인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미용 끝나면 식염수나 안약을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눈 안에 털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마무리까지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초보 미용사들을 위한 이야기를 했고요. 우리 애기 미용 끝나면 끝난 거 모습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우리 애기 보호자분은 얼굴을 동그랗게 하시길 원했어요. 일단 한번 변화된 모습 볼게요.
짜잔! 이제 드라이까지 했어요. 이제 얼굴 칠 거예요. 눈 앞에는 이미 목욕 전에 했고요. 우리 보호자분이, 우리 에디 보호자분이 원하시는 거는 동그랗게 짧게 해달라고 그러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에디 얼굴을 한번 미용을 해볼게요. 아, 보호자분이 먼저 그러셨어요. 우리 에디가 얼굴 할 때 조금 뭐지? 얼굴 만지는 거 싫어한다고. 그래서 조금 감안하고 보세요. 그러니까 얼굴 커트할 때 조금 음, 싫, 아, 정말 싫어하네요. <laughs> 얼굴 만지는 걸 되게 싫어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감안하고, 아, 가위 소리가 싫은가 봐요. 에디, 아유, 이뻐? 아유, 발로 할 거야. 응, 애기 하는 거 싫어. 아이고, 싫어. 보호자분이 그러더라고요. 얼굴 털 자르는 거 정말 싫어한다고. 근데 정말이네요. 그래도 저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이 동글동글하네. 근데 우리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에디가 얼굴 털 자르는 거 싫어한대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고, 감안하고 보세요. 에디야, 그렇게 싫어? 얼굴 털 자르는 게. 말티즈가 정말 약간 자기만의, 정말 주인도 고집을 못 꺾죠, 말티즈는. <laughs> 자기만의 그 가치관이 있어서. 저는 말티즈를 키워본 적이 없어요. 푸들만 키웠는데, 그러니까 미용하러 오는 애들 보면 말티즈 애들 보통 성격이 그냥 무난한데 나름 고집 있더라고요. 근데 하긴 뭐 사람도 고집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가위질하는 거? 그런 게 더 싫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이 느낌이. 그래도 저는 열심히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아, 정말 싫어하네요. 이 소리가 정말 싫어하네요. 근데 이제 익숙해질만 한데? <laughs> 에디, 이거 별거 아니야? 안 아파? 아이고, 고개까지 돌려버렸어요. 저 아까도 푸들 미용하면서 물렸거든요. 사실 뭐 물론 있겠죠. 강아지 때리는 미용사 분들도 물론. 근데 대부분의 미용사들이 강아지 안 때려요. 사실은 저희가 강아지한테 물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발톱 자를 때나 뭐 목욕시킬 때, 발, 발등 올릴 때, 그럴 때. 근데 저는 뭐 물려도 그냥 얘가 겁이 많아서 무나 보다. 정말 싫은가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그냥 하도 많이 물려봐서 <laughs> 얘 좀 익숙해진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근데 애디 점점 예뻐지죠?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눈이 정말 큰 아이네요. 에디야, 조금만 협조해주면 정말, 응? 원장님이 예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지? 그렇게 싫어? 이 느낌이 너무 싫은가 봐요. 가위 소리가. 그러니까 보통 강아지보다는 조금 더 싫어하네요. 네, 뭐 그래도 미용은 해야지. 어떡하겠어. 그지? 혀를 조심해야겠어요. 그죠? 제가 지금 신경 안 쓰고 있는 것 같죠? 저 지금 엄청 긴장하면서 미용하고 있어요. 얘가 돌발할까봐. 이것 봐요. 방금도 혀를 낼름낼름 했죠? 이러다 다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제가 긴장 안 하는 것 같지만 다치게 안 하기 위해서 굉장히 긴장하고 있답니다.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우리 에디도 정말 예쁜 아이네요. 모지도 좋고 눈도 크고 코도 예쁘고. 말티즈가 뭐 괜히 인기가 있는 건 아니겠죠? 그죠? 우리 에디 근데 조금만 도와주면 좋을 텐데, 그지? 선생님 조금만 도와주면 정말 좋을 텐데 미용하는 게 그렇게 싫어? 아이고, 앞발을 사용하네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앞발을 사용하는 개들이 머리가 똑똑해서 앞발을 사용합니다. 음, 에디야. 조금만 하자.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보여주고 싶었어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